네, 여기는 금항아리 맛집이라고
처음에 그냥 그 처음에 이자나 이런 거 다 갚을 수 있도록 다 그걸 다 마련하고 했어야 됐는데.
원래 18코스 그 사라봉 올라가기 전에 임항로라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우회전해서 한 200m만 오면 길 건너에 있는 위치한 집입니다. 근데 저는 오늘 이제 이 김치 청국장 찌개를 시켰는데 반찬이 무려 11가지가 나옵니다. 다 맛있고요. 술 생각이 절로 납니다. 이제 김치, 그 다음에 이제 마늘하고 마늘종, 멸치볶음, 계란 후라이, 콩나물, 어묵, 양파,
일단은 제가
땅콩조림, 두부, 두부김치,
알면은 조회해가지고 어떤 건지 알아볼 건데
김치, 청국장.
아버님 성격은 모르는 거야.
네. 또 보면 두부는 이제 순두부를 이렇게 넣어서,
그리고 변호사 돈 많이 직업도 알아본다 해갖고 뭐 돈 경비 1,000만 원, 뭐 순서 직접이 뭐 1,500만 원 달라고 그런다고 뭐 이러는데
어차피 거기서 아버님만 달라고 그러는 거야.
네.
난 모르겠어.
청국장 알갱이가 많이 들어있습니다.
하여튼 부산에 있는 뭐 하여튼 자기 알아서 변호사도 선임하고 한다고 하여튼 뭐 만남 자리에서 그 얘기가 나왔어.
아, 물론 1,000만 원씩 내긴 하는데 웬만한 소용이 없어서 변호사비가.
그럼 그게 그
어휴, 네. 맛있습니다. 미더덕도 들어있어서 지금 미더덕 씹는 소리가 들리시죠?
사람인지 좋아하는지 그거를 결정을 내가 해야 돼.
너무 맛있습니다. 8,000원인데요. 어우, 너무 좋습니다.
한 다음 주 안까지는 내가 결정을 해야 돼. 회사 사표를 낼지 그냥 죽으면 개죽는 거야. 사표 내고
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지나가다 혹시
그러면 한 2억 5천은 해서
여기가 이제 어디냐면 그 사라봉 오거리 쪽에서 왼쪽으로 꺾어져서 들어와도 되고, 원래
그러니까
18코스에서 이제 언덕을 제주항 터미널 그 계단 쭉 올라서 돌아서 이제 첫 번째 길이 나오는데 거기서 우회전해서 200m 오면은
그렇지.
그러니까 난 한다 그런 거야.
금항아리 맛집이라고 있습니다.
내가 볼 때는 다 거짓말이야. 그 이제 말레이시아
기회가 되면 점심시간에 한 번씩 방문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거짓말은 아닌데.
맛있습니다.